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이 이야기는 내가 고등학교에 막 입학했을 때 있었던 일이다. 그래서 말이야. 어, 대박, 진짜? <laughs> 야, 어제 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더 레볼루션 봤냐? 어, 봤지. 완전 쩔던데. 아, 재밌겠다. 나도 같은 중학교 친구 한 명쯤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다니는 에트라 고등학교엔 이 동네에 사는 애들이 많아서 이미 친한 애들끼리 무리가 형성된 상태였다. 난 비교적 멀리서 통학하고 있었기 때문에 같은 동네 친구조차 없었다. 아, 이런, 교과서 두고 왔네. 아, 그럼 혹시 내 거...
그럼 내 거 같이 볼래?
어, 진짜? 매점 가자. 아, 배고파. 저기, 나도 같이... 너희 어머니 또 그거 싸주셨냐? <laughs> 우리 엄만 원래 맨날 이거야. <laughs> 아, 맞다. 어제 말이야. 이 소심한 성격도 한몫해 반 친구들이랑 좀처럼 친해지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난 애초부터 외톨이였다. 아, 이러다 졸업할 때까지 혼자면 어떡하지? 그건 너무 슬픈데. 학교는 학업에 전념해야 되는 곳이라지만 그래도 역시 집단 속에서 혼자라는 건 괴로운 일이었다. 그리고 그러던 중 내가 더 고립되고 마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 어느 날 쉬는 시간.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미니 테스트 볼 거니까 복습 잘하고. 네?
네? 또요?
또요? 미니 테스트라. 쉬는 시간에 복습해둬야겠다. 어차피 할 일도 없으니까.
아자미, 화장실 가자. 그래.
오 분 뒤. 좋았어. 복습 끝. 테스트 전날에 한 번 더 훑어보기만 하면 되겠다.
우리 다음 시간 영어였나? 응, 맞아. 영어쌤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살만 좀 빼시면 더 좋겠지만. <laughs> 그건 그래.
응? 어, 어, 아자미 치마 지퍼가 열려 있잖아. 어, 어떡하지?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뒀다가 다른 애들이 봐서 아자미가 망신당하면 어떡해. 그렇다고 남자인 내가 지퍼 열렸어? 아! 라고 할 수도 없고 못 본 척해야 하나. 아, 아자미 빤스 보인다. <laughs> 너무 야한 거 아니야? <laughs> 으, 역시 안 되겠어. 그럼 너무 안 됐잖아. 어떻게 해야 하지? 아자미가 안 쪽팔리게 지퍼가 열렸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아!
그래, 아카네한테 말해주면 되겠다.
응? 뭐지?
친구가 말해주는 게 제일 좋을 테니까. 지퍼 열렸어. 이제 이걸 아카네가 아자미한테 주게 만들자. 저기, 아카네.
응? 얘기하는 거 처음이네.
미안한데 이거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말고 아자미한테 조용히 전해줄 수 있을까?
이게 뭔데?
<laughs>
음, 그래. <laughs> 아자미. 응? 이거 쿠로키가 너 주래. 어?
뭐야, 조용히 주라고 했잖아.
뭐라고 적혀있어? 나도 보여주라. 어?
아!
야, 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이 변태야!
어? 아니, 그...
뭐야? 그럼 넌 아까부터 아자미 속옷 몰래몰래 훔쳐보고 있었단 거야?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뭐? 뭐야, 왜 그러는데? 쿠로키가 아자미 팬티 봤대. 와, 그렇게 안 생겨놓곤. 아니야, 난 그냥 치마 지퍼가 열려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던 것뿐이라고.
더러워. <laughs>
이렇게 내 딴엔 최선의 배려가 최악의 결과를 낳고 말았다. 그리고 더 슬픈 건 아! 변태신사 쿠로키씨! 그날 이후로 변태신사라는 닉네임까지 붙게 되었다는 것이다. 여자 빤스를 보다니 운 좋았네. <laughs> 그래도 그 일을 떠벌리고 다니진 않을 줄 알았는데.
쿠로키가 아자미 치마 지퍼 열린 걸 은큼하게 몰래몰래 보고 있었다고. 미친 거 아니야?
라며 아카네가 주변에 얘기를 하고 다니는 상황까지 갔다. 그 결과 몇몇 여자애들은 내 배려보다 속옷을 봤다라는 부분에만 집중해 결국 난 차가운 눈초리를 받는 신세가 되었다. 내가 한 일은 쓸데없는 짓이었던 걸까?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못 본 척 할 걸 그랬어.
<laughs> 저기 봐. 아카네가 말한 변태. 쟤 맞지? 아, 쿠로키? 알려준 거 자체는 고맙긴 한데 솔직히 속옷 본 건 좀 그렇지. 그러니까 아자미 불쌍해. 응?
쿠로키! <laughs> 아, 선생님. 이분은 수학 담당이자 우리 반 담임인 카린 선생님.
학교 생활은 어때? 좀 할만해?
아, 네. 항상 이렇게 학생들한테 신경 써주시는 좋은 분인데.
힘든 일은 없고? 있으면 얘기해. 언제든지 들어줄 수 있으니까.
아, 어, 없어요. 그래? 나는 이번 일을 선생님께 말씀드리지 않았다. 괜히 얘기를 했다가 선생님까지 날 이상하게 볼까봐 무서웠기 때문이다. 말해봤자 달라질 것도 없으니까.
아, 카린쌤이다.
어, 카린쌤이다.
아카마츠, 타치바나, 뭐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응?
어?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다.
아, 다음 시간에 미니 테스트 보네. 어떡해, 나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아, 나도 완전 까먹었.
아직 화났나? 자, 수업 시작하자. 네.
네.
어?
어?
선생님! 응? 왜 그래? 저기 지퍼가 열려서 셔츠가... 어? 아, 미안 미안. 좀 전에 화장실 다녀와서 잠그는 걸 깜빡했나 봐. <laughs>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네. 아, <laughs> 아, 카린 쌤이 웬일이래요?
아.
쌤도 그런 실수를 하시네요? 아, 저도 맨날 남대문 열고 다녀요. 넌 조심 좀 해라. 선생님도 이런 실수 자주 하는 편이야. 그래도 오늘은 셔츠가 빠져나온 거라 다행이지. 한창 취업 준비할 땐 잘 안 입던 치마 입고 다니다가 더 부끄러운 일도 있었다고. 어?
부끄러운 일이요? 뭔데요?
그게 지하철역 화장실에서 나와서 치마를 내리려다가 속옷에 걸리는 바람에 엉덩이가 완전히 공개된 걸 몰랐던 적이 있어.
네? 그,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음, 그래서 난 그것도 모르고 그 상태 그대로 지하철에 타려고 했단 말이지. 계단을 내려가려는데 그때
저기, 이거 저 남자분이 전해달래요.
어? 네? 그 쪽지엔 치마가 올라가서 속옷이 다 보여요 라고 적혀있더라고. 그거 보자마자 치마를 내리고 그 여자분한테 감사하다고 했어. 그리고 알려준 남자분한테도 감사 인사를 드렸고.
어? 근데 쌤, 그럼 그 남자가 쌤 팬티 본 거잖아요.
음, 그치? 완전 다 보셨겠지?
기분 나쁘지 않아요? 속옷이 다 보였는데?
물론 부끄럽긴 했지. 그치만 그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신 덕에 치마가 올라간 걸 알았잖아? 다른 마음이 있었다면 굳이 말 안 해주고 보고만 있지 않았을까?
어.
남자가 여자한테 그런 걸 말해준다는 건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해. 사람은 의외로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서 혹시 알았다 해도 가르쳐주는 사람은 아주 적을 거란 말이지. 근데 그 남자분은 여자인 나한테 쪽지로 써서 조용히 알려주신 걸 보고 굉장히 배려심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어. 그분이 아니었다면 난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당했을지도 몰라.
어...
아무튼 선생님은 그 남자분께 진심으로 감사했던 기억이 나. 선생님처럼 덜렁대는 사람은 세상에 많으니까 그런 사람을 보면 앞으로 꼭 도와주도록 하자. 아, 어, 선생님 설마 날 도와주신 거야? 자, 그럼 이제 시험지 나눠줄게. 네? 아, 뭐야, 시험 안 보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수학 수업이 끝나고.
크로키.
아, 왜, 왜 그래?
미, 미안해.
아,
아까 선생님 말씀 듣고 반성했어. 내가 부끄러운 거에만 신경 쓰느라 네가 배려해줬다는 걸 전혀 생각 못했지 뭐야. 괜히 너한테 화풀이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미안해.
아자미.
나도.
어, 아카네.
난 너 그냥 변태인 줄 알았는데 나름대로 생각 많이 하고 그랬던 거구나. 미안해.
그냥 변태라니. 아, 아니야. 오해가 풀렸으면 됐어. 그리고 그때 이후로 난 더 이상 여자애들한테 손가락질을 당하지 않게 되었다. 어, 안녕, 젠틀맨 크로키. 좋은 아침이다. 아, 어, 안녕. 게다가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변태 신사였던 닉네임이 젠틀맨으로 바뀌게 되었다. 그날 수업이 끝난 뒤 바로 카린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근데 선생님은 어떻게 그 일을 아셨어요? 아, 미안. 네가 무슨 고민이 있는 것 같길래 애들한테 좀 물어봤거든. 아, 그러셨군요. 저 혹시 아까 그 얘기는 지어내신... 아니, 선생님이 했던 얘긴 전부 실화야. 그래서 네가 아자미한테 지퍼 열린 걸 가르쳐줬다는 게 더 대단해 보였어. 앞으로도 그 상냥한 마음 잃지 말도록 해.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행동에 트라우마 없이 무사히 그 시기를 넘길 수 있었다. 그 후 학년이 바뀌어 이 학년이 되었고 친구들도 많이 생겼다. 크로키! 오늘 우리 맥날 가자! 아, 그래. 한때는 최악의 고교 시절을 보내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지금은 아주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 누구에게도 상처 주지 않고 상황을 바꿔주신 카린 선생님껜 지금도 정말 감사하다. 아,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 가. 나도 선생님처럼 더 섬세하고 배려심 넘치는 어른이 되고 싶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年頃ですし、恥ずかしさのことばかり気にしてしまったのは仕方のないことですね。そもそも変わったところがあるなぁと気づいた時って、見たくなくても気になって見てしまうと思います。それを声に出して伝えてたら他の人に気づかれてしまう可能性がある。だから紙に書いて本人にだけ伝えるという気遣いができているのですから、他人のことを考えられている証拠です。というより、まずは指摘したその勇気をたたえてほしいですよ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